안녕하세요, 리미입니다. 오늘 제가 핑크홀에서 택배 온 거 후기 찍어볼 건데, 아, 무거워라, 씨. 이렇게 왔어요. 아, 잠시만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왔는데, 이걸 제가 이렇게 뜯고, 아, 이렇게 뜯을게요. 이렇게 왔고요. 랩핑지 두 건이랑 체크리스트 한 번 시켰어요. 되게 크게 왔는데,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핑크색 구멍이. 헉, 왜 이렇게 뜯기지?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있네요. 인스 덤, 덤 봤어요. 저 금방, 저 금방 덤을 봤어요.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. 다 꺼내볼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주문 내역서고요. 모조지 랩핑지 두 개랑 체크리스트. 헉! 덤, 우와, 인스 완전 이쁘다. 어쨌든 이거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, 체크리스트 이렇게 이거 이게 민트핑크 체크리스트 좀 크네요. 크네요. 어쨌든 이렇게 왔고요. 다음 랩핑지입니다. 이거 이렇게 몽키스타 랩핑지 왔고요. 이게 플라워 핑크 민트 랩핑지입니다. 모조지예요. 둘 다 스노우지로 사고 싶었는데 스노우지는 매진됐다 그래서 네, 통절 <laughs> 매진이래. 아, 맞나 맞나 어쨌든 있고요. 산 건 이렇게 있는데 덤으로 인스가 왔는데 너무 이뻐요, 진짜. 덤 진짜 우와, 이거 인스 완전 이쁜 것 같아요. 그다음 랩핑지 이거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하이또님 귀한 물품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이상 핑크홀 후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